사이다팀의 분석 시스템은 일곱 가지 이상 데이터를 바탕으로 최종 조합 픽을 멤버방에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이다팀의 멤버방 문의는 영상 하단 댓글 클릭 후 링크로 문의해주시면 무료 멤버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멤버방분들의 적중인증입니다. 치토스 회원님, 청색 거성 회원님, 금수강산 회원님 인증 감사드립니다. 적중하신 멤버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무료 멤버방에서 모든 경기 핸디캡 및 언오버 최종 조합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사이다팀의 최종 픽 문의는 아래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오월 삼십일 국내 야구 다섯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홈팀 엘지 트윈스 대 원정팀 삼성 라이온즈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홈팀 엘지 트윈스는 코엔 윈과는 고별전을 치렀고 에르난데스가 복귀한다. 삼성을 상대로 활약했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복귀전으로도 제격이다. 넓은 잠실구장에서의 등판이기 때문에 장타를 겸비한 삼성의 주축 선수들을 상대로도 적극적인 승부를 가져갈 것이고, 지난 재활 등판에서 빠른 볼, 커브, 체인지업을 활용해 자신의 강점을 발휘할 수 있다는 점도 확인했기 때문에 자신감도 있을 것이다. 팔백구십 개의 투구를 예정하고 있다고 하니 이닝 소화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이다. 김현수와 함께 문보경, 오지환 등으로 이어지는 주축 라인의 활약이 돋보인다. 무엇보다 박해민이 공수에서 주도권을 잡으며 상대에게 변수를 쉽게 내주지 않으면서 본인은 변수를 만든다. 신민재와의 타순 호흡도 잘 맞는 중이고 제구력이 흔들리는 이승현을 상대로도 좌타 라인이 오히려 활약을 이어가며 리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장타와 함께 안정적인 수비로 우위를 점할 것이다. 반면 원정팀 삼성 라이온즈는 조금씩 믿음을 주기 어려운 실정이다. 많은 패배만을 떠안고 있는데 야수들의 도움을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었지만 기본적으로 본인의 부진이 더 크다. 빠른 볼과 더불어 커터를 활용해 맞춰 잡는 피칭으로 승부를 이어가고 있는데 모두 컨택 비율이 높아 카운트 주도권을 잡기 어렵다. 지난 시즌과 대비해 커터가 공략당하는 비율이 높아졌고 이로 인해 경기를 쉽게 풀어가지 못하고 있다. 이번 경기에서도 컨택에 대한 자신감이 있는 엘지 타선을 상대하기에 쉽지 않은 승부가 이어질 것이다. 더욱이 불펜은 교통 정리조차 쉽게 되지 못하고 있을 정도로 불안감이 크다. 결국 디아즈의 활약만을 바래야 한다. 김성윤, 김지찬의 활약과 함께 중심 타선이 장타를 통해 득점 루트를 형성하는 것이 이번 경기에서 가장 이상적인 구도인데 문제는 어린 선수로 갈수록 원정 경기에서의 성적이 극명한 차이를 보이는 것이다. 시즌 초반과 대비해 조금은 개선된 모습이지만 여전히 컨디션 차이가 있다. 사이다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엘지가 투타 조화를 앞세워 연승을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
일 위 자리를 지켜내고 있는 가운데 마운드의 활약과 더불어 안정적인 수비와 견고함까지 갖추고 있다. 삼성 입장에서는 선발 맞대결에서 주도권을 가져가지 못하면 결국 변수를 만들기 어려울 것이다. 이승현을 상대로도 좌타 라인이 오히려 활약을 이어가며 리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장타와 함께 안정적인 수비로 우위를 점할 것이다. 엘지 트윈스 승 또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홈팀 롯데자이언츠 대 원정팀 에스에스지 랜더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홈팀 롯데자이언츠는 올 시즌 내내 활약을 이어가던 데이비슨이 지난 등판에서는 고전했다. 빠른 볼을 바탕으로 주도권을 잡던 모습과는 다르게 정타를 허용했고 피치컴을 완전히 공개하듯이 활용한 것도 조금은 변수로 작용했을 수 있다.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는 구위와 낮은 변화구 활용도는 확실하기 때문에 지난 등판과 대비해 보완점을 찾아 다시금 활약을 기대할 수 있다. 에스에스지 타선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으나 하위 타선으로 갈수록 변화구 승부에 취약하다는 점을 활용한다면 충분히 긴 이닝을 투구할 수 있다. 상대팀과의 신경전 때문이었을지 집중력을 발휘하지는 못했다. 레이에스가 장타를 기록해주기 시작하며 득점 루트가 더욱 안정적으로 이어지고 있지만 하위 타선의 기복이 보이고 있다. 화이트를 상대로도 빠른 볼에 대한 적응력은 빠르게 가져갈 수 있겠으나 바깥쪽 변화구에 취약점이 있기 때문에 정타를 쉽게 맞추지 못하며 고전할 수 있다. 상대가 실투를 했을 때 놓치지 않는 집중력이 더더욱 중요하다. 반면 원정팀 에스에스지 랜더스는 리그 최상위급 구위를 자랑하고 있다. 제구력이 흔들리는 경우가 더러 있으나 투심, 포심, 커브, 커터, 슬라이더 등 다양한 구종을 통해 강한 구위로 찍어 누르는 스타일이다. 상대가 포심에 포커스를 맞추는 듯 하면 투심과 슬라이더로 승부를 가져갈 수 있고 커브까지 각도가 좋다. 롯데 타선을 상대로 카운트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으며 리드했던 기억이 있는데 칠 이닝 이상을 장담하기 어렵더라도 실점은 쉽게 허용하지 않으며 리드할 수 있을 것이다. 오랜만에 장타가 나오기 시작한다. 최정이 해결하지 못하는 상황이었음에도 리드를 가져간 것은 고무적인 부분이다. 하위 타선에서 이지영 등이 활약을 보여주는 중이고 한유섬이 찬스 상황에서의 집중력이 높아져 숨통이 트인다. 물론 데이비슨을 상대로 한유섬은 낮은 변화구에 고전할 것이고 주축 선수들 모두 타이밍을 쉽게 맞추기 어려울 것이다. 그럼에도 상승세를 타고 있는 중심 타선이 먼저 공략하기 시작하며 빠른 템포의 화이트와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을 것이다. 사이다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에스에스지가 연승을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 선발 맞대결에서의 리드와 함께 타선 또한 데이비슨에게 먼저 선취점을 따내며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불펜 싸움에서도 필승조 구도로 가면 에스에스지 입장에서 밀릴 것이 없다. 롯데 타선을 상대로 카운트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으며 리드했던 기억이 있는데 칠 이닝 이상을 장담하기 어렵더라도 실점은 쉽게 허용하지 않으며 리드할 수 있을 것이다. 에스에스지 랜더스 승 또는 언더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는 홈팀 엔씨 다이노스 대 원정팀 한화 이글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홈팀 엔씨 다이노스는 라일리가 지난 맞대결에 설욕을 하기 위해 나선다. 지난 맞대결에선 빠른 볼이 공략당하고 제구력까지 흔들리며 조기 강판됐던 기억이 있다. 하지만 이후 절치부심하여 안정적인 제구력을 바탕으로 맞춰 잡는 피칭으로 활약을 이어갔고 육 경기 연속 이 실점 이하의 투구를 보여주며 팀의 상승세에 강한 힘을 불어넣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 들어 타선이 완전한 하락세를 타고 있는 한화를 상대로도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으며 주도권을 잡고 리드할 수 있을 것이다. 불펜 또한 강한 구위로 한화 타선을 압도했던 기억이 있다. 여전히 중심 타선의 부재가 아쉽지만 승부를 쉽게 내주지 않는다. 무엇보다 류현진을 상대로 주축 선수들이 강세를 보여왔기 때문에 언제든지 장타를 통해 득점 루트를 형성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함께 접전 상황에서 불펜 싸움으로 가더라도 리드를 지켜낼 수 있다는 생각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초반부터 강한 압박을 주려 할 것이고 하위 타선이 고전하더라도 득점 싸움에서 밀리지 않으며 리드할 것이다. 반면 원정팀 한화 이글스는 시즌 초반과 대비해 힘이 조금은 떨어져 있다. 물론 여전히 안정적인 제구를 바탕으로 실점을 최소화하고 있으나 불리한 카운트 싸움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잦아지는 중이고 원정에서는 컨디션을 더욱 올리지 못하는 모습도 있다. 불펜 투수들이 비교적 여유롭게 나설 수 있는 상황이라 하더라도 류현진이 긴 이닝을 소화해주지 못하면 답답한 타선과의 시너지를 기대하기 어렵다. 하위 타선에서 변수를 만들어주던 모습도 잠잠하다. 하주석이 상위 타선에서 힘을 보태고 있는 것은 긍정적인 부분이지만 안치홍이 복귀 이후 여전히 컨디션을 회복하지 못하는 모습이고 부담만 늘어간다. 문현빈, 노시환, 채은성으로 이어지는 중심 라인은 충분히 경쟁력이 있으나 상대가 집중 견제를 하기 시작할 때와 변화구 승부의 취약점을 보인다. 라일리를 상대로도 지난 맞대결에선 빠른 승부를 통해 리드했던 기억이 있지만 현재 보여주고 있는 컨택을 감안하면 고전할 가능성이 크다. 사이다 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엔씨가 시리즈 첫 경기를 잡고 기분 좋은 출발을 할 것이다. 주말 삼 연전에서 상대와 대비해 유리한 구도의 선발 라인업이 이어지기 때문에 첫 경기를 잡아낸다면 시리즈 내내 주도권을 가져갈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더 강한 집중력을 발휘할 것이다. 선발 맞대결에서 엔씨가 밀리지 않는 구도를 만들고 중심 타선이 먼저 활약하기 시작하며 후반 강세까지 이어가는 흐름이 될 것으로 보인다. 엔씨 다이노스 승 또는 언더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경기는 홈팀 케이티 위즈 대 원정팀 기아 타이거즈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홈팀 케이티 위즈는 엠마누엘 대 헤이수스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사일 키움 원정에서 육 이닝 사 실점의 투구로 쑥스러운 승리를 거둔 헤이수스는 여전히 투구 내용의 안정감을 찾지 못하고 있는 중이다. 그나마 기대를 건다면 이번 경기가 홈 경기고 최근 기아는 좌타자가 많다는 점 정도다. 오원석은 육 이닝 일 실점으로 각성의 투수임을 다시금 증명해 보였다. 이후 우규민이 일 실점을 허용하긴 했지만 승부에 영향을 전혀 미치지 못했다는 게 포인트.
주력 불펜 투수들의 휴식은 상당히 소중하다. 콜 어빈과 두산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안현민의 그랜드슬램 포함 십이 점. 한 번 터지면 무섭게 터지는 타선이 오래간만에 빛을 발했다. 삼 안타 오 타점의 안현민도 대단하지만 사 안타를 때려낸 로하스의 타격감 회복이 더 반가울 수 있다. 반면 원정팀 기아 타이거즈는 김도현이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이십사일 삼성 원정에서 사 점 이 이닝 삼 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김도현은 삼성 상대 원정 부진을 전혀 이겨내지 못했다. 즉 팀을 심하게 타는 타입인데 케이티 상대로 홈에서 육 이닝 이 실점 패배를 당한 건 이번 경기에서 의미를 가질 수 있다. 내일은 오선우의 어이없는 실책 때문에 이 점을 내주고 말았다. 그리고 최지민 역시 황대인의 집중력 떨어지는 수비 덕분에 동점을 내줬다. 이후 승리조를 모두 가동해서 무실점으로 막긴 했지만 무승부. 이 여파는 크다. 김윤하를 공략하면서 삼 점. 그러나 초반에 득점을 올린 이후 중후반의 타격은 그야말로 실망 그 자체였다. 홈에 비해 원정 타격이 좋지 않은 팀이라는 건 커다란 문제. 무엇보다 선수들이 교체당하지 않는다는 확신 때문에 집중력 상실이 대단히 크다. 사이다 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케이티는 강백호의 부재를 팀 집중의 기회로 삼은 반면 현재의 기아는 야수진 집중력이 매우 떨어져 있다. 전날 주루와 수비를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에서 기아의 반등을 기대하긴 어려울 듯. 반면 케이티는 타격감이 다시금 살아났고 기아는 불펜의 허리가 약하다. 집중력에서 앞선 케이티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케이티 위즈 승 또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홈팀 키움 히어로즈 대 원정팀 두산베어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홈팀 키움 히어로즈는 김선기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이십오일 케이티와 홈 경기에서 사 점 일 이닝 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김선기는 선발 전환 이후 가장 좋은 투구를 보여준 바 있다. 두산과는 선발로 첫 만남인데 최근 홈 경기 투구가 조금 나아졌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김윤하는 육 이닝 삼 실점으로 기아 징크스를 드디어 벗어나는데 성공했다. 이후 불펜 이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건 놀라운 부분. 그러나 주승호에게 이 이닝을 맡겼는데 승리를 하지 못했다는 건 이번 경기의 운용은 포기해야 한다는 이야기다. 내일과 최지민 상대로 삼 점. 그러나 그 삼 점은 실력보다는 상대의 수비 문제가 더 불거진 득점이라는 걸 생각해야 한다. 오히려 찬스가 주어졌을 때 살리는 능력은 엉망. 십일 회 초에 이사 만루는 살렸어야 했다. 반면 원정팀 두산 베어스는 최원준이 시즌 첫 승 십이 수에 나선다. 이십사일 엔씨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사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최원준은 최근 이 경기 연속 사 실점의 부진이 이어지는 중이다. 작년 키움 상대로 홈에서 부진하고 원정에서 그나마 잘 던졌다는 점은 나름 시사하는 바가 크다. 콜 어빈은 사 점 이 이닝 칠 실점으로 케이티 징크스를 벗어나지 못했다. 이후 고효준과 김명신이 오 실점을 하면서 그대로 케이오. 도대체 고효준의 영입 이유는 현재로선 거의 예측 불가능 레벨이다.
헛돈만 썼다는 느낌. 오원석과 우규민 상대로 단 이 점. 타격의 기복이 극도로 심하다는 점은 현재 두산의 가장 큰 고민 중 하나일 것이다. 특히 좌완 투수 상대 부진이 나왔다는 점은 꽤나 불안 요소가 될 수 있을 듯. 최소한 케이티의 불펜 상대로 더 득점을 올렸어야 했다. 사이다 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키움은 연패 탈출의 찬스를 아쉽게 놓쳤고 두산은 어빈을 내세웠는데 대패를 당했다. 두 팀 모두 후유증이 있을 듯. 그러나 키움은 전날 주력 투수들을 다 써버렸다는 최중요 변수가 있는 상황이다. 게다가 김선기는 좌타자 상대로 매우 약한 반면 최원준은 그나마 좌타자를 잘 잡아내는 투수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다. 상성에서 앞선 두산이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두산 베어스 승 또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사이다 팀의 멤버방 문의는 영상 하단 댓글 클릭 후 링크로 문의해주시면 무료 멤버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